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도시, 세종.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꿈이 심겨지고 복음의 씨앗이 열매 맺고 있습니다. 세종시의 중심에서 부흥의 진원지로 성장할 세종명성교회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품고 잃어버린 한 영혼을 향한 주님의 마음으로 오늘도 달려갑니다. 이곳엔 기쁨이 있고 회복이 있으며 삶을 바꾸는 말씀이 살아있습니다. 누군가의 한 걸음이 가정의 변화를 만들고 그 한 사람의 결정이 세대의 부흥을 일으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오 일 세종명성교회 새생명 행복축제. 주님께서 당신을 초대하십니다. 망설였던 마음, 한 번쯤은 가보고 싶었던 그 교회. 지금이 바로 그 사랑을 경험할 시간입니다. 당신의 새로운 시작, 세종명성교회와 함께하세요.